오늘 할 것은 집합 2차시고 부분집합의 개수와 집합의 연산의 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부분집합의 개수는 만약 집합 A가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AN까지일 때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2n개고 2의 n승개고 A의 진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n승개 공집합을 하나 뺀 2n 빼기 1입니다. A의 부분집합 중 A, K까지의 원소를 모두 포함 또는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AN에서 K만큼을 빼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집합의 연상의 성질에서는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합집합, 두 번째로 교집합, 세 번째로 차집합, 네 번째로 여집합이었습니다. 합집합은 기호로 나타내자면 만약 집합 A와 집합 B가 있을 때 집합 A 합 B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X는 A를 포함 또는 X는 B를 포함이고, 교집합은 A 교 B라고 말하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의미하는 바는 X는 A에 속하는 원소이고 그리고 X는 B에 속하는 원소입니다. 세 번째 차집합으로는 만약에 A 차집합 B라면 A에서 빼기 기호를 쓰시고 B를 쓰시면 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X의 원소는 A에 포함되지만 B의 원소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집합이라는 것은 A에다가 C를 이렇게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의미하는 바로는 전체 집합인 U에 X가 있지만 U에 있지만 하지만 A에는 속하지 않는 라는 뜻입니다. 이것들을 그림을 나타내보자면 우선 첫 번째로 합집합으로는 이렇게 A와 B가 있으면 이 전체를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교집합은 A와 B가 있으면 이 겹쳐진 부분만 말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 차집합은 만약에 A 차집합 B면 겹쳐지는 A와 B가 겹쳐지는 부분을 뺀 범위이므로 A 빼기 B라는 차집합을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여집합은 만약에 A가 이렇게 있으면 A를 제외한 나머지 파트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